어, 많이 나오네요, 물. 예, 예. 예, 예. 지금 물이 많이 나오잖아요. 여기는 끝에 많이 나오거든요. 어디 가세요?
여기서.
음. 지금 물 많이 나오죠? 저요, 물 잘 나오죠? 네. 아까 끊김 현상 없죠? 아까 끊, 아까 끊겼잖아요. 모다 그 고장 난 거고, 지금 쇠모다 할 때 이제 소리가 된 소리가 나잖아요. 예, 이 된 소리를 어떻게 잡냐면, 위에 저거 있죠? 그거 돌려봐요, 살살.
야, 이거?
예, 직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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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그거. 그거 살살 잠궈봐요.
어느 돌려?
제가 가르쳐 드릴게.
그 손에 뭐 없는데?
어, 내, 내, 내한테 있어. 자요. 요거 일자 빼봐요. 요거, 요거. 빼가지고, 아니, 여기. 아니, 내가, 요거, 요거. 예. 자, 살살 잠궈봐요. 오른쪽으로. 모터가 조용해질 때까지 잠궈봐요. 더, 더, 더. 계속, 계속. 물은 계속 잘 나오잖아요, 지금. 물. 소리가 조용해질 때까지 잡아봐요. 이건 내가 처음 가르쳐 드리는데, 이건 내가 오픈 안 했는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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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조용해질 때까지. 조금 더. 됐어요. 조금만 더. 됐어요. 됐어요. 됐죠?
이거
조용해졌죠? 이거 봐요. 물 잘 나오는 거 봐봐요. 그러면 물 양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예요. 아, 아, 아까는 기계가 저 모타가 헛 모타를 썼기 때문에 고장이 나서 오버한 거고. 오늘은 장수군에 와가지고 제트 시공을 했습니다. jj 건설 이정묵 있습니다. 부러진 제트나 요거는 일 년 정도 휴면 상태로 있다가 살린 건데 망가진 제트 살려냅니다. 공일공 이칠이이 공오공육입니다. 어, 연락 언제든지 주세요. 감사합니다.